안녕하세요. 환율과 투자의 네오 2056입니다. 최근 엔화가 다시 강해질 수 있을까에 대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특히 엔화에 투자하는 분들은 엔원 환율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실제로 일본 최초 여성 총리인 다카이치 사나에가 지난 10월 당선된 이후 달러엔 환율이 크게 움직였습니다. 달러엔 환율은 147.5에서 155.77로 5.6%가 상승했는데요. 그 반면에 엔원 환율은 다카이치 총리의 취임 이후에도 100엔당 940원에서 조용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중앙은행인 BOJ가 기준금리를 올릴 것이란 기대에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되며 엔화가 강해질 것이란 예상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한국 사람들에게 중요한 엔원 환율은 크게 오를 것 같지 않은데요. 오히려 2026년에 엔원 환율이 소폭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고 말하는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많습니다. 그 이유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달러엔 환율이 크게 상승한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일본 다카이치 총리의 정책입니다. 그는 일본의 전 총리인 신조 아베의 경제 정책을 계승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이는 금리를 낮추고 시장에 돈을 많이 풀어서 경제를 살리겠다는 정책입니다. 이에 외환시장은 즉각 반응하여 엔화값이 싸지고 달러가 비싸져서 달러엔 환율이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금리 시장에서 장기 금리는 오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본 정부가 돈을 찍어내려면 국채를 발행해야 하는데 국채 가격과 금리는 반대로 움직이니까 금리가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일본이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약속한 5,500억 불 미국 투자인데요. 이는 한국의 미국 투자인 3,500억 불보다 거의 두 배나 큰 금액입니다. 일본은 한국과 비슷하게 자동차, 공산품 등을 해외에 판매하는 수출 중심의 국가입니다. 일본 기업들은 미국 투자를 위해서 수출로 벌어들인 달러를 외환시장에서 엔화로 바꾸지 않고 달러로 쟁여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달러엔 환율도 올라가고 있는 것이고요. 한국에서도 현대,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하기 위해서 달러를 외화예금으로 보유하고 있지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 이슈입니다. 셋째로 일본의 미국 주식 투자 열풍을 들 수 있습니다.
한국 서학개미와 마찬가지로 일본 개인들도 엔비디아, 구글과 같은 미국 테크주 열풍이 한창입니다. 특히 한국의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인 ISA 계좌처럼 일본에서도 니사라는 비과세 종합계좌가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서 일본 개미들이 미국 주식 투자에 급격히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니사는 한국과 달리 미국 주식 투자에도 직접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보다도 훨씬 더 미국 투자가 매우 활발합니다. 그동안 안정적인 예금 위주로 투자하던 일본 개인들도 정부의 세금 혜택으로 적극적으로 미국 주식 투자에 뛰어들면서 엔화를 달러로 바꾸려는 환전 수요가 매우 큰 것입니다. 그렇다면 2026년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엔화 환율 전망은 어떨까요? 다음과 같이 달러엔 환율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엔화 환율이 달러당 156엔인데 2026년에는 오히려 현재보다 달러엔 환율이 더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투자자들이나 여행객들에게 중요한 것은 엔원 환율일 것인데요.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원달러 전망도 하고 있는데 2026년 말 원달러 환율 평균은 1,400원에서 1,450원 사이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엔원 환율 전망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엔원 환율은 원달러 환율을 달러엔 환율로 나누어서 계산되어집니다. 보시면 대부분의 투자은행들이 내년 2026년 말에 엔원 환율이 1,000원 아래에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골드만삭스는 900원 아래인 896.2원을 예상하고 있어서 엔화가 원화 대비 더 약해질 것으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요약 정리하면 첫째, 최근 엔화가 달러 대비 약해진 것은 신임 일본 총리의 돈풀기 정책 기대감이 크게 작용하고 있고, 둘째, 일본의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 따른 5,500억 불 규모의 미국 투자 여파로, 그리고 일본 개인의 비과세 계좌를 통한 미국 주식 투자 열풍으로 최근 엔화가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셋째, 향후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예상하는 엔원 환율도 950원 근처에서 크게 오르지 못하기 때문에 엔화 강세를 예상한 투자에는 큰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